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중형 수입 세단 차량인데 또 연식비례 키로수가 또 미쳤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우측에 보이는 BMW 삼 시리즈 차량이고요. 차량의 간단한 스펙 말씀드릴게요. 이천칠 년에 등록된 키로수 팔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삼 시리즈의 삼이공 아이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현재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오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외관이랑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 또 색상은 엄청 관리하기 쉬운 또 은색상으로 차량이 출고가 되었고요. 제가 지금 이 거리에서 육안상으로 볼 때도 전혀 찍힌 자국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어우, 번호판이 괜찮은 번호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 범퍼나 지금 십사 년이 됐지만 이런 헤드램프, 이런 크롬 재질의 그릴 부분에도 전혀 상한 거 없이 백화 현상 없이 상당히 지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휠 타이어 먼저 상태를 보면은 타이어는 현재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지금 휠 지금 잘 한번 영상으로 살짝 한번 보여주시면은 테두리 부분에만 살짝 있고, 자, 관리가 잘 안 되면은 이런 부분에 많이 먹고 막 이렇게 막 까지고 이러는데 이 차량은 현재 그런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그리고 외판 앞 휀다부터 조수석 문짝, 그리고 뒷문짝, 그리고 뒤 휀다까지 봤을 때 이렇게 비춰서 보면은 살짝 그냥 찍힘 정도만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타이어도 휠도 마찬가지로 기스나 큰 기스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는 상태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어, 앞보다 많이 남았네요. 얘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까지거나 깨져 있거나 뭐 손상이 가 있는 그런 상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운전석 측면을 보게 되면은 반대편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조금 더 깨끗한 상태고요. 지금 외판 부분을 봤을 때도 전혀 문콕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뭐 실기스나 이런 것도 은색상이기 때문에 전혀 보이는 게 없어요. 그만큼 지금 외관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다고 보면 되세요. 그 이유는 키로수가 팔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돼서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바로 실내 상태, 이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이 차량의 실내 상태랑 옵션 바로 보러 가실게요. 네, 일단 시트 상태는 딱 영상 보시는 거와 같이 되게 양호하죠.
이런 부분, 엉덩이 이런 부분 제일 많이 눌리는데 진짜 주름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는 상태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지금 깨끗한 상태고, 앞쪽 대시보드도 아무리 좀 연식이 있어서 좀 심플한 면이 있기도 하지만 그만큼 심플할수록 이런 관리 상태는 더 잘 보이게끔 돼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 봤을 때 상당히 깔끔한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어서 시동을 걸고, 아우, 키로수가 좋아서, 네, 키로수, 실키로수 팔만 오천 킬로미터. 지금 한번 계기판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팔만 오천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말 실키로수가 맞고요. 전혀 교체 이력이나 이런 거 없기 때문에 정말 짧은 주행거리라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외관에서 먼저 보셨다시피 지금 썬루프가 있고 작동하는데 어, 전혀 무리 없이 뭐 잡소리 하나 없이 깔끔하게 지금 작동이 되고 있고요. 좀 어둡다 보니까 제가 요거는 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고 지금 투 채널로 해서 전 차주분이 블랙박스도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라디오 이런 오디오 컨트롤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에는 그래도 dual, auto, full auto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운전석이랑 조수석에는 이렇게 삼 단으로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시동 거실 때도 보셨지만 스마트키, 근데 또 정말 까짐 하나 없죠. 어, 까짐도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로 들어가 있고요. 핸즈프리, 뭐 볼륨이나 이런 걸 컨트롤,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라이트, 전후방 안개등까지 해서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는 이천칠 년식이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옵션은 아무래도 좀 그래도 심플하게 필요한 옵션들, 편의사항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바로 뒤쪽 실내 공간 시트 상태 바로 보러 가실게요. 네, 뒤쪽 시트는 영상 보시는 거 그대로입니다. 이 차량의 뒷좌석은 지금 그만큼 사용이 안 해서 아직도 맨들거리는 부분 없이 진짜 시트 상태, 뒷자리는 진짜 최고인 것 같네요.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고, 뒤쪽에도 이렇게 공조기와 지금 현재 재떨이, 뭐 요즘엔 잘 안 쓰죠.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두 개로 해서 시가잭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이런 상태, 이런 실내 공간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요. 이어서 그러면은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삼이공 아이 이천칠 년 십사 년이 된 차량인데도 지금 외관이랑 실내 상태가 정말 깨끗한 차량을 보셨는데 어떠세요? 진짜 괜찮지 않나요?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천칠 년에 등록된 키로수는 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팔만 오천 킬로미터의 삼이공 아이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차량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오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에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항상 말씀드리죠. 이 차량 말고 이 차량이 뭐 동급 매물 아니면 전혀 다른 차종 생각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면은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제일 가성비 있고 제일 좋은 차량, 꿀성비 있는 차량으로 저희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좋은 차량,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